저희 CNBLUE 같은 경우에는 우선 한국을 뭐 물론이고 또 일본에서도 따로 앨범을 내고 있는 밴드인데요. 일본의 많은 참가자분들과 이제 또 일본의 프로듀서 분들과 이렇게 한일 합작으로 이런 밴드 오디션은 처음으로 알고 있는데, 그런 의미에서 아주 큰 의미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, 또 개인적으로 또 저희는 또 같은 FNC다 보니까 FNC 밴드의 명가답게 좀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하고 있습니다. 기간이 또 10년이 조금 넘게 지금 12년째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. 또 12년 동안에 저희가 갖고 있었던 그런 내공이랄까, 약간 노하우 그런 걸 좀 알려줄 수 있을 것 같고, 좀 과한 건 덜어내고 좀 부족한 건 조금 더 채워줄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조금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, 또 저희가 뭐 월드 투어도 해보았고 지금도 일본에서 이제 투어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. 좀 필드에서 쓸 수 있는 그런 스킬들을 좀 저희 CNBLUE 멤버들이 가장 마인드는 편하게 해서 좀 잘 어드바이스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.